빅데이터 전문가. 일. 빅데이터 전문가의 업무. 빅데이터 전문가는 대규모 데이터 세트를 분석하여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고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이들은 데이터 수집, 저장, 처리, 분석을 담당하며 통계적 방법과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데이터에서 패턴과 추세를 찾아냅니다. 또한 데이터 시각화, 보고서 작성, 의사결정 지원을 통해 비즈니스 전략과 운영에 기여합니다. 데이터의 품질과 보안을 관리하고 새로운 데이터 분석 도구와 기술을 개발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 활동 분야. 빅데이터 전문가는 금융, 헬스케어, 마케팅, 소매, 아이티, 정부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고객 행동 분석, 위험관리, 제품 개발, 시장조사, 보건정보 분석 등의 빅데이터를 활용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데이터 과학자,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엔지니어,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전문가 등이 있으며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과 전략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필요한 적성과 흥미. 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데이터 분석, 통계학, 컴퓨터 과학에 대한 강한 흥미와 열정이 필요합니다. 복잡한 데이터 세트를 다루는 능력, 분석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하며 머신러닝과 통계적 방법에 대한 지식이 요구됩니다. 또한 프로그래밍 능력, 데이터 시각화, 의사소통 능력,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개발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사준비 과정. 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컴퓨터 과학, 통계학, 수학, 정보기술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 및 석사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데이터베이스 관리, 프로그래밍 언어 파이썬, R 등에 대한 심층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대학 연구 프로젝트나 인턴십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고 관련 분야의 세미나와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됩니다. 오. 취업 가능 분야. 빅데이터 전문가는 금융기관, 헬스케어 회사, 마케팅 회사, 소매업체, 기술회사, 정부기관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고객 데이터 분석, 위험관리, 제품 개발, 시장조사, 보건정보 분석 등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또한 빅데이터 관련 소프트웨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트업이나 기술회사에서도 근무할 수 있습니다. 육. 전문성 향상 방법. 빅데이터 전문가는 지속적인 학습과 실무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데이터 분석 도구, 알고리즘, 기술 동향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컨퍼런스, 워크샵, 세미나에 참여하여 지식을 넓히고 네트워킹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경험을 쌓고 다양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칠. 직업의 미래 전망. 빅데이터 전문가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데이터의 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이를 분석하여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산업 분야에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중요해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빅데이터 전문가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팔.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 빅데이터 전문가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은 탐구형 investigative과 현실형 realistic입니다. 이들은 데이터와 숫자에 관심을 가지며 분석적이고 구체적인 문제 해결에 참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업무에 필요한 능력과 잘 부합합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수학, 컴퓨터과학, 통계학 등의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파이썬, R 등을 배우고 데이터 분석 및 처리에 대한 기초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관련 온라인 코스나 학교 동아리, 과학대회 참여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도 추천됩니다. 최신 기술 트렌드를 따라가며 관련 지식을 지속적으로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